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볼 주제는 바로 대화인데요. 근데 그냥 뭐 말 주고받는 그런 대화 말고요. 우리의 세상을 완전히 넓혀주는 그런 대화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 한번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책의 한 구절 때문에 갑자기 시야가 확 트이는 듯한 느낌? 머리를 띵 하고 맞은 것 같은 그런 순간이요?
아니면 또 이런 건 어떠세요? 왜 그런지는 딱 꼬집어 말할 순 없는데 이상하게 마음을 세게 건드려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그림 한 장. 다들 마음속에 하나쯤 있지 않나요?
음악은 또 어떻고요? 어떤 노래 한 곡이 꼭 내 인생의 배경음악처럼 느껴지면서 내 삶의 방향을 통째로 바꿔버린 것 같은 그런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왜 이런 이야기들을 하냐면요. 이 모든 경험들이 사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대화라는 것과 정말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대화라고 하면 딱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두 사람이 마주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 그쵸? 근데요, 그건 사실 대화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개념의 정말 작은, 아주 작은 일부일 뿐입니다.
자, 그럼 먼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우리 각자는 어떻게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걸까요? 사실 우리 모두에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경계선 같은 게 있거든요.
아마 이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의 아주 유명한 말이죠. 내 언어의 한계가 곧 내 세계의 한계다. 이게 그냥 멋있는 명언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현대 인지과학이 밝혀낸 우리 뇌의 작동 방식, 그 자체를 설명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뇌가 일종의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세상의 수많은 정보들 중에서 내가 이미 언어나 개념으로 알고 있는 것만 쏙쏙 골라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진짜 과학적인 사실인 거예요. 뇌는 자기가 아는 것만 딱 골라서 이게 바로 너의 세계야 하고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지죠. 똑같은 상황을 딱 마주했는데 어떤 사람은 거기서 오직 위험만 봐요. 근데 다른 사람은 거기서 기회를 봅니다. 두 사람이 분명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서 있는데도 사실은 완전히 다른 세계, 서로 다른 현실 속에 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자, 그럼 질문이 생기죠. 이렇게 서로 다른 세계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세계를 더 넓힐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대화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다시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대화라는 건 대체 뭘까요? 그냥 말 주고받는 게 아니라면 도대체 뭐란 말이죠?
자, 여기서 대화의 새로운 정의가 나옵니다. 진짜 대화란 바로 내 세계 바깥에 있는 무언가와 접속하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그게 사람이든 사물이든 어떤 개념이든 상관없어요. 내 세계의 경계를 넘어서 다른 세계와 연결되는 그 모든 순간, 그게 바로 대화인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우리의 대화 상대가 정말 무한대로 넓어지지 않나요?
우린 책이랑 대화할 수 있고요. 그림이나 음악과도 대화할 수 있어요. 저 멋진 풍경하고도 내 과거의 경험하고도 심지어 미래의 나와도 대화할 수 있죠. 네, 요즘 핫한 AI와 나누는 대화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아니, 근데 이게 왜 대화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나에게 이전에는 전혀 없었던 새로운 언어, 새로운 관점, 새로운 세상을 보는 눈을 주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책 한 권을 읽는다는 건 그 작가의 세계를 통째로 내 안으로 가져오는 거고요. 그림 한 점을 본다는 건 그 화가의 시선으로 세상을 잠시 빌려보는 거나 마찬가지죠. 좋아요. 그럼 이런 진짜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세계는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를 거쳐서 성장하게 되는 걸까요? 그 과정을 딱 3단계로 나눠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세계가 커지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충돌. 새로운 생각이나 관점이 내 기존 세계관과 꽝 하고 부딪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재배열. 그 충격 때문에 머릿속 생각들이 막 뒤섞이면서 자리를 다시 잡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확장. 이전에는 내 것이 아니었던, 낯설었던 그 세계가 드디어 내 세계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첫 단계 충돌은요, 사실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게 틀렸나? 하는 그런 혼란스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실패했다는 신호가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의 세계가 지금 막 성장을 시작했다는 아주 확실하고 좋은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멋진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생각하는 거 있죠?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 이걸 다시 한번 들여다볼게요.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겁니다.
진짜 좋은 대화는요, 막 내 주장이 맞다고 우겨서 이기는 그런 논쟁이 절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서로 다른 두 개의 세계가 서로의 언어로 번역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나는 나의 세계를 나의 언어로 설명하고 상대방은 또 그 사람의 세계를 그 사람의 언어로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죠. 일종의 세계 교환이랄까요?
누군가랑 진짜 깊은 대화를 나누고 나서 머리가 띵 하면서 뭔가 세상이 넓어진 것 같은 느낌 받아보신 적 있죠? 바로 그 느낌이요. 그게 바로 상대방의 세계가 내 안으로 쓱 들어와서 내 마음속 세계에 새로운 방이 하나 뚝딱하고 지어지는 것 같은 그런 감각인 거예요. 결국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왜 책을 읽고, 왜 예술작품을 보고, 왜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날까요? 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려고 할까요? 이 모든 행동들에는 사실 단 하나의 공통된 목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지금 내가 가진 세계보다 더 넓고 더 깊은 세계를 갖고 싶다는 열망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책, 모든 노래, 모든 사람들, 이 모든 게 사실은 다른 세계로 통하는 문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 수많은 문들을 열 수 있는 마스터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대화인 겁니다.
어떠세요? 이제 대화라는 단어가 좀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그냥 말을 섞는 게 아니라 세계와 세계가 만나는 이 엄청난 사건, 이 진짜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세상은 매일, 매 순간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어떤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열어보시겠어요?